오늘은 26년 패션 트렌드 가져왔어요. 패션쇼 보면서 트렌드 알려드릴 건데 그거 우리가 현실에서 입긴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현실에서 입을 수 있는 버전까지 쫙 뽑아드릴게요. 우리가 트렌드 알면 어때요? 남들이 이제 촌스럽다 하는 김장조끼 이런 것도 당당하게 입을 수 있다. 트렌드를 아는 거는 옷 입는데 용기를 주는 것 같아요. 컬러부터 봅니다. 왜요? 인간의 눈에 딱 띄는 게 디자인보다 컬러가 훨씬 더 강하게 들어오거든요. SS 컬러는 뭘까요? 역시 봄이라 그런지 뮤트 컬러가 많이 보여요. 뮤트가 뭐예요? 하신다면 우리가 흰 물감에다가 컬러 한 방울 톡 넣은 것처럼 그런 연한 색 이렇게만 생각해 주셔도 좋습니다. 부드러운 느낌과 차분한 느낌을 주는 게 바로 이 뮤트 컬러예요. 끌로에의 이런 연보라색, 디올의 이런 뮤트 톤. 뮤트 하면은 파스텔과는 다르게 그레이빛이 살짝씩 돈다. 아무튼 이런 뮤트톤 가진 색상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저도 그래가지고 옷장을 막 뒤져서 뮤트톤 원피스 한번 꺼내 입어봤어요. 옷장에 가서 한번 이런 톤이 있나 보세요. 이런 거 갖고 계신다면 이제 올해 봄부터 꺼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뮤트톤이 좀 안 어울려서 이런 톤은 청순하게 생기신 긴 생머리 언니들 잘 어울리잖아요. 그런 언니들 강력 추천할게요. 올해 완전 메인 컬러 하나가 Transformative Teal. 네, 이름을 왜 이렇게 어렵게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한마디로 청록색이에요. 네, 메인 컬러가 청록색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푸른 계열의 컬러 많이 보이더라고요. 여러분은 이런 청록 색깔 좋아하시나요? 청록색은 그야말로 파랑과 녹색 중간 컬러예요. 그래서 우리가 컬러 차트에 보면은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중성색, 쿨 톤도 웜 톤도 아닌 얼굴 색상 잘 모르겠다면 청록색을 쓰세요 하잖아요. 얼굴 컬러도 안 타고 사람을 환하고 고급지게 만드는 컬러죠. 그래서 쇼핑하실 때 쨍한 색 하나 사시고 싶으면 이런 청록색 하나 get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브라탑. 며칠 전에 저도 이렇게 쇼츠를 보다가 제니가 이제 샤넬 브라탑 입고 막 공연하는 걸 봤어요. 역시 앞서가는 제니 26년에는 이런 브라탑이 많이 보입니다. 뭐 펜디에서도 이런 시스루 안에 브라탑, 질샌더에서 이런 브라탑. 아, 근데 이건 너무 남사스러워서 입고 다닐 수가 없지 하실 수도 있는데요. 맞아요. 우리가 현실에서 입을 때는 브라만 입고 나가기보다는 얇은 시스루 옷 위에 입으면 부담 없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이미 가지고 계신 거 활용하셔도 좋고요. 이런 거는 또 레이어드로 휘뚤마뚤 가능하니까요. 작업복이다. 네, 패션 전문 용어로는 또 유틸리티 룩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아, 공사 작업장에서 방수, 방풍 작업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옷이 많이 보였어요. 그런 옷 특징, 점프수트죠. 여기도 근처에 지금 집 근처에 재개발 공사 해가지고 아저씨들이 약간 이런 룩으로 입고 다니는데 완전 비슷하지만 또 다릅니다. 이런 점프수트들은 다 좋은데 입고 다니면 막상 소변 볼 때 공중 화장실에서 상탈까지 다 해야 되니까 살짝 현타 오긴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점프수트를 좋아합니다. 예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냥 하나 골라달라고요? 제가 보니까 요런 자라의 점프수트, 뭐 청록색은 아닌 것 같은데 3만 원대로 세일하는데 이쁘더라고요. 점프수트의 경우에 뭘 봐야 될까요? 허리가 너무 고무고무 하면은 진짜 작업복 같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딱 벨트가 있어요. 그래서 편하긴 편한데 너무 작업복 같지 않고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점프수트를 종종 입는데 점프수트는 한 사이즈 up하는 게 좋더라고요. 허리가 기신 분들은 가랑이 사이가 살짝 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점프수트 자체를 많이 안 입어요. 그래서 그냥 착장하는 것만으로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게 해주는 아이템이 확실한 것 같아요. 하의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네, 치마랑 바지를 한번 나눠볼게요. 치마는 일단 벌룬이 쭉 가는데요. 이건 누가 봐도 그냥 벌룬입니다. 이런 거는 몇 년 동안 유행이라고 했지만 저는 많이 사지 않았어요. 왜요? 이거는 서양인들이야 다리가 길쭉길쭉해서 입으면 진짜 이쁜데요. 저는 종아리가 짧고 하체 비만 스타일이라서 소화를 못합니다. 네, 입으면 체한다. 개인적으로 동양인은 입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 없다고 생각을 해요. 비율이 호빗이 되기 때문에 꾹 참았어요. 하지만 난 다리 길쭉한데 하시는 언니들은 좋습니다. 구매하신 분들은 26년에도 쭉 마음껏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전 바지를 더 자주 입어서요 하시는 분들 청바지는 어떨까요? 봄이 되면 이제 청바지 정말 많이 입으실 텐데요. Y2K 그 열풍 때문에 워싱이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26년은 조금 더 클래식 라인으로 빠집니다. 네, 워싱이 많이 들어가 있다거나 막 구멍 뚫린 어떤 destroyed 디테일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아요. 그냥 한마디로 깔끔하다. 네, 북유럽의 뭔가 예쁜 언니들이 입을 법한 단정한 라인, 클래식한 라인, 요런 스타일의 데님이 유행이에요. 그냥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와이드건 부츠컷이건 flare건 상관없이 너무 요란하거나 너무 과하지만 않다면 다 좋아요. 청바지 다 좋습니다. flare라고 너무 펄럭이거나 스키니라도 너무 붙지만 않는다면 다 트렌드예요. 클래식이 유행이기 때문에 너무 좋죠. 하의는 치마건 바지건 상관없이 전반적으로 이제 똥싼 바지 스타일입니다. 네, low rise라고 하죠. 볼드한 벨트도 이렇게 같이 보이고 그래요. 하이 웨이스트가 편하긴 하잖아요. 배바지. 근데 Low-rise가 훨씬 더 섹시해 보이는 건 있습니다. 왜냐면 전체적인 실루엣이 바지가 내려가 있으면 허리를 길게 보여주기 때문에 전체적인 실루엣은 훨씬 더 섹시해요. 그 몸통이 보여서. 아, 청바지도 그냥 하나 찾아달라고요? 그러면은 제 취향으로 하나 볼게요. 네, 데캐트 우먼의 low-rise 청바지예요. 과하게 막 엉덩이 골 보일 것 같이 그렇지 않고요. 살짝 와이드한 핏. 1에서 4만 원대 완전 저렴하네요. 컬러가 되게 많더라고요. 전 그런 화이트의 벨트에도 예쁠 것 같고 늘어뜨려서 봄에는 블루비 요 컬러 요렇게 픽해드릴게요. 가격도 괜찮고 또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우터는요? 봄 하면은 우리 자켓도 입고 싶고 트위드도 입고 싶고 여러 가지 아우터가 있지만 일단 저는 트렌치, 클래식한 라인의 트렌치 무조건 좋죠. 하지만 26년에는 어깨에 퍼프가 들어가 있거나 뭐 라펠이 살짝 넓거나 이런 라인, 이렇게 오버한 느낌의 트렌치 하나 갖고 계셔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패턴은요? 하시는 우리 언니들, 패턴은 별 의미가 없다. 네, 봄에는 항상 꽃이 있어요. 제가 20살 때 과제로 트렌드 분석을 받았을 때도 꽃이 있었거든요. 그 뒤로도 십몇 년째 매년 꽃이 등장합니다. 플라워 패턴은 고정 게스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반고정인 애들도 있지만 꽃은 고정이다. 잔잔바리도 좋고요. 저의 픽은 이렇게 big bloom 되어 있는 꽃 예쁘더라고요. 원래 꽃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꽃이 점점 좋아지는 건 나이가 들어가는 걸까요? 아무튼 이렇게 실키한 것부터 셔츠에 꽃 들어간 느낌도 좋고요. 나 집에 꽃 들어간 옷 있는데 하신다면 이참에 과감하게 꺼내서 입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막 룩이에요. 마치 영화 듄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브라운 계열의 옷들이 눈에 띄었어요. 이런 샌디한 컬러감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요. 텍스처도 거칠거칠한 게 약간 모래 느낌이 나죠? 이 사막 룩에는 하렘 팬츠가 또 빠질 수 없습니다. 제가 요가 갈 때 이런 알리바바 바지 주로 입는데요. 평상시에 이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너무 편해. 그리고 실루엣도 자유로운 느낌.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게 바로 이 하렘 팬츠예요. 체형 보완이 잘 됩니다. 또 제가 하렘 팬츠를 찾아보다가 샀잖아. 내돈내산 산 것도 보여드릴게요. 보자마자 진짜 이쁘다 하고 바로 결제. 지금 입기엔 조금 추운데 금방 품절 될 것 같아요. 8세컨즈 제품이고 핀턱 위에 두 개의 와이드라서 편하고 브라운 컬러랑 매치하면 진짜 매력쟁이 됩니다. 신발은 슬림 스니커즈 많이 보였죠? 프라다, 펜디, 미우미우 모두 이런 플랫한 스니커즈. 뭔가 걷다가 걷다 보면 바닥의 밑면이 다 느껴질 것 같은, 돌 밟으면 발 아플 것 같은 이런 신발이 많이 보였어요. 전 굽이 너무 낮은 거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또 보니까 하나 구매하고 싶어요.
네, 디자인적으로 일단 너무 예쁘니까 아디다스의 뭐 삼바나 푸마의 스피디캣은 제가 소개도 했고 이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신어서 패스하고요. 프라다 느낌의 신발을 찾았는데 또 프라다는 비싸니까 질 스튜어트의 포미 요 스니커즈 딱이더라고요. 트렌디하면서 봄에 신으면 너무 예쁘겠어요. 여기 뒤에 주름이 살짝 진 게 이 wrinkle이 뭔가 프라다 느낌 나면서 힙하고 매일매일 치마랑 입다가 뭐 청바지랑 입다가 여러 옷이랑 매치하기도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컬러만 딱 보자면 브라운이 압도적으로 예쁜데 봄까지 신을 걸 생각한다면 전 베이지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신발 하나 더! 블로퍼예요. 뒤에 이렇게 없는 블로퍼는 제가 원래 진짜 좋아하는데 26년에는 약간 구두 느낌인데 뒤에 빵꾸 뚫린 느낌의 그런 거 하나 장만하세요. 그럼 아주 힙할 것 같아요. 페니플레이트 가시면 페니 로퍼인데 뒤에 뚫린 그런 블로퍼가 있습니다. 네, 플랫 버전 있고 뭐 하이 버전 있는데 어때요? 26년 트렌드랑 잘 맞는 신발 같아요. 그렇다고 막 26년이 지나서 유행 탈 만한 그런 것도 아니고 페니 로퍼 자체가 그 동전을 넣는 구멍같이 생겼다고 페니 로퍼인데 아무튼 요게 또 클래식합니다. 트렌드 또 오늘 알려드렸는데 너무 재밌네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요. 오늘도 제 얘기를 하자면 아침에 달리기를 합니다. 무조건 일어나서 공복 달리기. 날씨를 확인하고 많이 춥지 않으면 야외에서, 추우면 실내에서 말처럼 뛰어요. 요즘엔 추워서 러닝하는 사람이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몸 관리보다 정신 관리를 위해 진짜 필수입니다. 아침에 딱 뛰고 나면 활력도 생기고 좋은 것 같아요. 겨울에는 좀 이렇게 움츠러들고 해도 많이 못 받아서 좀 억지로 이렇게 나가서 뛰는데 너무너무 좋아요. 시간 되시면 여러분들도 아침에 러닝 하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찾아뵐게요.